안녕하십니까, 양영곤입니다. 항상 저희 칸베이츠 영상 사랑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제가 영상 시청에 앞서서 잠시 홍보를 드리려고 시간을 냈어요. 자, 미스터리 박스, 칸베이츠 미스터리 박스예요. 12월 한 달 동안 신청을 받고 신년 연휴가 끝나면 발송하는 해마다 1년에 한 번씩 하는 감사제 의미로 진행하는 미스터리 박스 이벤트입니다. 10만원의 행복이라는 그런 개념으로 진행을 하는데요. 한 박스당 신청 금액은 10만원이에요. 이 안에 들어가 있는 제품은 랜덤으로 제가 강력 추천하는 제품들로 들어갑니다. 저희는 무슨 재고나 이런 것이 발생하지 않는 그런 제품들로 구성을 해놨기 때문에 대부분 다 주력으로 제가 사용하는 제품들, 저희 제품들 외에도 저와 관련된 어떤 업체라든지 혹은 제가 좋아하는 제품들을 추천을 해서 넣어드려요. 그래서 최소한은 13만 원이 편성이 돼요. 이게 저희가 따로 세일하거나 이러지 않다 보니까 이 감사의 의미를 담아서 감사제로 진행을 한 것이기 때문에 최소 금액이 13만 원, 그리고 15만 원, 17만 원, 20만 원대 이렇게 편성되기도 하고요. 그리고 일부는 제가 만든 수제 루어가 들어가기도 하고, 또 어떤 것들은 희귀 레어템들 제가 이제 수집한 것들이나 제가 갖고 있는 것들을 좀 넣어드리기도 하고, 그리고 뭐 소다몬 선글라스라든지 혹은 저희 지금 이렇게 제가 지금 입고 있는 그 우의, 바람막이, 우의, 방한복 모두 다 될 수 있는 이게 이제 1월 달에 완성이 되는데, 이 제품 교환권, 이글스틱 토파즈까지도 좋은 제품들로만 구성해서 진행을 합니다. 많이들 사랑해 주시고, 뭐 지인들 선물하는 것도 좋아요. 그렇게 신청하시는 분들도 많고요. 제한된 수량은 없습니다. 뭐 1인이 뭐 2개, 3개 신청하실 수 있어요. 예, 그렇게 해서 신청하는 방법은요, 저희 사무실에 전화번호 070-8210-3419로 전화 주시면 접수를 해서 진행을 하도록 할게요. 다양한 제품들로 좋은 제품들로 편성을 하니까 시즌 내내 즐겁게 쓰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럼 많이들 신청해 주시고요. 이어지는 낚시 영상 즐겁게 시청해 주시고 댓글, 좋아요, 구독, 알림까지 꼭 좀 많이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자, 오후 늦은 시간에 또 나왔어요. 뭐 항상 저는 뭐 그렇다시피 막 이렇게 늦은 시간에 나오거나 아니면 일찍 나와도 반나절만 하고 가거나 이런 일이 많아가지고. <laughs> 자, 지금 시간은 3시 34분, 오후 3시 34분. 지금 현재 있을 때 제가 한 1시간 정도에서 1시간 반 정도 낚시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짧은 시간이지만 짬낚으로 낚시를 진행할 건데, 조금 완전히 깊지도 않고 완전히 얕지도 않은 저수지를 찾아서 낚시를 진행할 건데, 좀 사람 손이 안 탄 구간들로 왔어요. 사람 손이 좀 타 있는 곳들은 스쿨링이 돼 있다 할지라도, 이미 스쿨링 될 시기인데 스쿨링이 돼 있다 할지라도 손이 탔다 그러면 조금 더 이제 짧은 시간 안에 이 결과를 보기는 힘들 테니까 조금 손이 안 탔을 만한 곳을 막 비집고 들어와서 낚시를 하자, 이 생각에 조금 비집고 들어왔습니다. 일단 저수지에서 스쿨링이 돼 있을지 안 돼 있을지 또 어디에 돼 있을지 아직 모르는 상황이지만 이 프리 리그를 좀 라이트하게 준비해 왔어요. 스피닝 때에 지금 이글스틱 토파즈의 라이트 때에 라인은 이제 5파운드 라인이고, 그리고 라이트한 프리 rig 3g짜리 3.5, 4g 되겠네.
요거에 hook은 일단은 4, 5, 샵 4, 예, 4번으로 세팅을 했는데, 이거에 스왑프 지금 미니로 할까 주니어로 할까 고민 중인데, 일단 주니어로, 이 얼음이 어느 정도 차가워지면 사실 제가 사이즈를 더 전혀 줄이는데요, 아직까지는 주니어로 될 것 같아요. 그 스왑프 칸베이츠 스페셜 832 주니어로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Free rig를 light하게 세팅한 이유는 일단 바닥에서 폴짝 뛴 다음에 sinker가 먼저 가라앉고, 그 다음에 이 스왑프가 뒤따라서 천천히 gliding 치면서 가라앉는 걸 좀 표현하려고 좀 섬세하면서 light하게 세팅을 해봤어요. 뭐 해보고 안 되면 다른 채비로 또 바꿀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일단은 제 오늘의 설정한 것은 light free rig, 진짜 light하죠. 한 4g, 3, 4g에 이렇게 세팅을 해서 바늘도 작게 해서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갑니다. Shallow엔 없겠지 설마. 먹었어, 먹었어, 먹었어. 먹고 가. 끌고 가, 끌고 가. 더 가, 더 가. 그렇지. Nice, nice. 오씨, 오씨. Nice. 나와. 오씨. 자, 첫 배스 만나는데 한 3분 걸린 것 같은데요? 3분 안 걸린 것 같은데. <laughs> 자, 사이즈가 크진 않지만 그래도 아직까지 립스틱은 안 발랐네. 아, 사이즈는 작지만 그래도 첫 배스 금방 만났습니다. 아, 좋네요. Nice. 자, 가봅시다. 저희가 연밭이에요. 연줄기 살짝 사가 있죠? 저기 보이죠? 일단 shallow부터 한번 점검. 먹었어. 바로 먹었어. 오케이, nice. 나와, 나와. Nice. Nice. 와, shallow인데 나왔어. Shallow인데. 우샤. 우후, nice. 와, nice. 자, 원래는 정글 속인데 이 붕어 낚시 하시는 분들이 텐트를 장기간 펼쳐놓으신 곳을 찾아 들어와가지고 뭐 낚시하시는 분들은 안 계셔서 제 spot이 돼서 다행인데, 이곳에서 바로 shallow 쪽으로 붙여서 또 한 마리 만났습니다. Nice.
좋다. 자, 점점 깊은 쪽으로. 오, 왔어. 먹었어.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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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간다. 오, 아, 빠졌어. 와, 얘 사이즈 좀 낯선데. 으아. 와, 거의 다 와가지고. 먹었어. 그렇지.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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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샤. 또 한 마리. 와, 채색 이쁘다. 와, 채색. 물이 맑아지니까 채색이 엄청 예쁘네요. 와, 예쁜 배스. 채색이 진짜 선명하네. 아, 지금 굉장히 맑아지다 보니까 배스 채색이 완전 예쁜 겨울 채색으로 바뀌었어요. 와, 좋다. Nice. Light free rig. Sinker 무게를 아까보다 좀 더 줄였어요. 아까는 3.5g, 이번에는 1.7g. 굉장히 작은, 진짜 light하게 폴짝 튀어서 떨어질 때 좀 더 gliding을 좀 더 최대화시키기 위해서 지금 light하게 떨어질 수 있도록 sinker 먼저 떨어진 sinker조차 천천히 내려가고, 그를 뒤따르는 이 스왑프가 이 저비중 아주 천천히 떨어지는 것을 최대한 활용하기 위해서 이렇게 light하게 free rig로 스피닝 장비로 사용을 해서 또 만났습니다. Nice. 이 지금 사용하는 rod는 light 스펙이에요. 이글스틱 토파즈 라이트 스펙인데, 일반적인 그 우리가 루어 낚시에 쓰는 light 스펙의 낚싯대보다는 허리가 좀 단단해요. 제가 대부분 제작해서 쓰는 rod들이 나중에 이제 이게 제품화돼서 나오는 그런 rod가 된 건데, 저는 기본적으로 허리의 힘이 다 강한 것들을 선호하고, 그리고 일단 배스 낚시의 라이트 때는 그 미국에서의 혹은 유럽에서의 그 강계 어종, 계류성 어종들, 뭐 작은 뭐 trout 종류라든지 산천어 종류 이런 것들, 또 혹은 crappie라든지 뭐 perch 이런 것들, 좀 작은 어종들, 대체적으로 한 30, 40cm 사이 내외, 뭐 20에서 한 30cm 되는 계류성 어종, 이런 것들을 좀 타겟으로 만들어서 그 어종에 맞게 작은 루어를 날릴 수 있게 만들어 놓은 게 라이트 스펙이에요. 사실은 허리까지 다 휘면서 휙 휙 하면서 이렇게 좀 밀어내는 그런 힘으로 라이트한 인라인 스피너라든지 아주 작은 튜브 채비라든지 그런 형태를 날리는 그런 낚시에 사용되던 것이 라이트 대였었는데, 그 라이트 대를 배스 낚시에 그냥 활용하기에는 너무 이 허리 힘이 너무 버텨주지 못해서 어떤 작은 소형 뭐 hard bait류, crank나 minnow를 쓴다든지 혹은 treble hook이 가진 인라인 스피너를 쓴다든지 할 때 후두둑하고 입질은 하는데 이 훅 세트이 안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라는 걸 느끼면서, 아, 허리가 받쳐주지 못한다, 그게 좀 아쉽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거든요. 그런데 분명한 건 라이트한 팁은 꼭 필요해요. 그래서 아, 이건 라이트한 팁을 지키되 허리는 그래도 좀 보강을 해야 되겠다 싶어서 제가 이제 만들어서 쓰기 시작한 게 나중에 이제 제품화된 것이 바로 이 이글스틱 토파즈의 L대, 라이트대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어느 정도 좀 사이즈가 큰 배스를 제압한다든지 혹은 한 가닥 이상의 훅을 관통시킨다든지 할 때 이렇게 버텨주면서 관통이 되게끔 하는 충분한 힘을 발휘할 수 있도록 허리를 조금 더 보강해서 만들었다라는 그런 부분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 휨새 부분에서 여기가 좀 단단하다 보니까 입질감 같은 게 확실히 그냥 금방 와요. 이렇게 액션을 주고 있는데 갑자기 이렇게 라인을 이렇게 퉁 이렇게 치듯이 이렇게 때렸다. 그런 것들이 바로바로 전달이 오고, 그런 전달력 면에서 더 이점이 또 생겨서 또 더욱더 좋은 그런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오케이, 먹었어. 오케이, 나와, 나와. 나이스. 야, 장애물에 처박혀 있네. 오픈 워터보단 장애물 쪽에 있네요. 와, 나이스. 자, 또 한 마리. 나이스. 이 수온이 예를 들어서 한 10도 언저리까지, 한 15도에서 10도 그 사이까지는 그래도 죽을 것 같다라는 느낌은 안 들겠죠, 얘네들한테도. 하지만 이제 10도 아래로 내려가기 시작하면서부터는 벌써 뭔가 큰 위협감이 오죠. 너무 추워지니까, 너무 차가워지니까. 그렇게 되면서부터는 한동안 이 완전 찬수온에 적응하기 전까지는, 또 빙어나 살치들이 이 찬수온에 적응해서 완전히 활발하게 돌아다니기 전까지는 모든 생물체가 위축되는 그런 시기가 오죠. 그렇게 되면은 배스들도 빠르게 움직이는 먹잇감에는 오히려 더 겁을 내고 또 뭔가 공포심을 느끼는 그런 시기가 오는 것 같아요. 그럴 때는 조금 더 라이트하게, 조금 더 천천히, 혹은 탁 튀었다가 천천히 가라앉는, 뭔가 자극은 주되 그 자극은 자극에서 끝나고 그 후에 프레젠테이션은 좀 느린 듯하게, 좀 부드럽게 찬수원에 움직이는 작은 다른 생명체들을 표현하듯이 그렇게 하는 것이 맞다라는 느낌이 들어서 오늘 아예 시작 자체를 그렇게 설정을 해서 진행을 했는데 결과는 계속적으로 이렇게 맞게 나와줍니다. 사이즈가 좀 작긴 하지만 그래도 지금 이 시기에 이 정도 사이즈로 마리수 만나는 것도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좋습니다. 오케이, 먹었어. 먹었어. 나와, 나와. 오케이. 여기 다 모였네. 자, 작은 연줄기에서 이렇게 연속으로 여러 마리가 나와줍니다. 시간이 얼마 안 남아서 좀 약간 걱정했는데 그 걱정이 괜한 걱정이었네요. 사이즈는 작아도 여러 마리의 손맛 좋습니다. 나이스. 다시 여기. 먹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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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사이즈 좋아. 빠졌어. 아, 사이즈 좋아한데 얘는. 으아. 아, 얘는 꼭 훅이 아예 관통했네. 보니까 여길 먹었어, 여길. 입에서 사탕 빼버렸네, 내가. 와, 사이즈 좋아한데, 쟤는. 아, 쟤 사짜인데. 아, 좀 더 먹일걸. 야, 생각보다 오래 물고 있네요. 와, 사짜인데. 바로 앞에서 먹었는데. 다시 물어라. 지금 바늘에 꼽힌 게 아니니까. <laughs> 무슨 고무줄 쫙 들어뜨리는 그런 느낌이었어. 아, 사이즈 좋았는데. 아, 오늘의 마무리였는데. 또 먹었다. 다른 애다. 다른 애인가? 같은 애여라. 같은 애여라. 같은 애였으면 좋겠다. 더 먹어. 더 먹어. 오씨, 같은 애다. 같은 애다. 나이스, 와.
오씨, 같은 애다. 같은 애다. 나이스. 와. 우와, 사이즈 좋다. 우와. 같은 녀석이었어. 좋았어. 우와, 나이스. 야, 사이즈가 작은 녀석들만 나와서 제가 하는 이야기가 뭐 저렇게 짠칭이 갖고 저런 얘기가 무슨 뭐가 맞아, 뭐 이런 얘기 하실 분이 생기면 어떡하나 마음속으로 고민을 하고 있었거든요. 큰 녀석이 하나 나와줘야 그래도 제가 하는 얘기가 좀 신빙성이 있고 뭔가 맞아 떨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던 찰나에 한 녀석이, 사이즈 좋은 녀석이 하나 나와줍니다. 아, 좋다. <laughs> 아, 좋다. 나이스. 같은데 해가 이제 산에 걸렸어요. 아씨, 아쉽다. 1시간 남짓 한 짬나기였는데 그래도 한 7마리? 작은 녀석까지 하면 8마리? 9마리 낚은 것 같아요. 이 마리수, 그리고 한 녀석은 사이즈도 그래도 준수한 사이즈로 만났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 해야 될 것 같아요. 해가 너무 짧은 게 좀 아쉽네요. 아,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